안녕, 얘들아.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생각해 봤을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 거야. 바로 미래에 대한 이야기인데 혹시 너희도 미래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아? 어른들은 말해. 요즘 젊은 사람들은 미래가 불안하다, 앞날이 걱정된다라고. 그런데 말이야, 사실 이건 어른들만의 고민이 아니야. 우리 모두가 조금씩은 미래에 대해 생각하고 때로는 걱정하기도 해. 왜 그럴까? 세상은 너무 빨리 변하고 매일매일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것, 부모님이 하시는 일, 친구들과의 관계 모든 게 다 조금씩 변하고 있잖아. 이런 변화 속에서 나는 뭘 해야 할까? 어떤 사람이 될까? 하는 질문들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거지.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 마치 맛있는 과자를 고르듯 우리에겐 수많은 선택지가 있어. 그림을 그리는 예술가가 될 수도 있고, 멋진 과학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세상을 돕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될 수도 있지. 가끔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실패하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 들 수도 있어. 하지만 말이야, 실패는 나쁜 게 아니야. 실패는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경험이거든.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서 더 멋지게 달릴 수 있으니까. 중요한 건 나를 믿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가는 거야. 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면서 계속 성장하는 거지. 마치 예쁜 꽃이 피어나듯 말이야. 그러니 얘들아, 우리 모두 함께 힘내서 멋진 미래를 만들어 보자. 너희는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어. 항상 응원할게.